클래시 오브 클랜 싱글플레이 공략 44번째 얼음장 맵입니다. 이번 맵에서는 오랜만에 공중 유닛을 사용해서 공략을 할 건데요. 저는 아처 100마리와 벌룬 1기를 준비했습니다. 타운홀 7 기준으로는 한 80마리 정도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좀 넉넉하게 100마리 정도 준비하시고요. 사실은 이 맵은 아처 물량 공세만 하실 수 있다면 타운홀 6도 공략을 하실 수 있는 맵입니다. 일단 우리는 양쪽에 있는 대공포 먼저 제거를 해준 다음에 상단에 있는 마법사 타워를 제거하고 그 다음 벌룬을 떨어뜨려 주겠습니다. 일단 각각의 대공포마다 15마리에서 20마리 정도의 아처를 투입시켜줘야 되는데요. 양옆에 대포가 있기 때문에 쉽게 아처들이 죽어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처들이 감소되는 수를 확인하시면서 필요하신 만큼 또 추가 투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처음에 한 15마리에서 20마리 정도 넣으시면 쉽게 대공포를 제거하실 수 있고요. 마법사 타워는 아시다시피 광역 공격을 하기 때문에 부채꼴로 펼쳐서 공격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펼쳐놔 주시고 마법사 타워의 공격을 받아서 아처가 없어진 곳으로 다시 타이밍을 맞춰서 아처들을 추가 투입시켜 주시면서 마법사 타워를 공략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법사 타워가 제거되고 나서는 이제 원하시는 곳 아무 곳에나 벌룬을 투입시켜 주시면 됩니다. 저는 조금 더 빠른 진행을 위해서 미니언들을 투입시켜 줄 건데요. 필요하지 않은 부분이니까 여러분들은 하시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초반에 물량 공세로 아처로 에어 디펜스 역할을 하는 대공포와 마법사 타워를 제거해 주신 다음에는 공중 유닛을 뽑으실 수만 있으면 쉽게 클리어하실 수 있는 스테이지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맵에서 뵙겠습니다.